로보카폴리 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왔는데 우릴 만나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일단 한번 불러보자.
어?
트래키!
트래키!
대답이 없네.
우리가 온 걸 알고 피하는 걸까?
글쎄.
어?
어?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어? 저수지 쪽에 트래키가 있어!
뭐? 헬리, 먼저 가서 트래키를 도와줘.
알았어!
넌 누구야?
난 구조대야. 친구들이 오고 있으니까 힘내.
어, 알았어.
거의 다 됐어. 자!
진, 사과거리 신고 전화기 점검은 다 끝났어. 잘 들리지?
어, 잘 들려. 다음 점검할 신고 전화기 위치는?
기차역 공사장이야.
알았어. 수고해, 헬리.
수고해, 진. 자.
아, 어떡해.
헬리, 어서!
어? 조금만 참아. 우리가 금방 구해줄게.
헬리, 조금만 더 힘내!
걱정 마. 형, 무서워. 괜찮아. 우릴 믿어.
됐어, 헬리!
로이, 이제 내려줘.
알았어!
잘했어, 브루니. 아, 살았다.
바퀴를 달아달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친구들이 경주할 때마다 맨날 기록이나 재는 거 지겹단 말이야. 왠지 나만 따로인 것 같아서 기분도 안 좋고. 그러니까 진, 나도 트랙 경주할 수 있게 바퀴 달아줘.
새 프로펠러 사달라고 할 땐 언제고 웬 엉뚱한 소리야?
새 프로펠러 필요 없어. 그런 거 말고 바퀴 달아줘.
어, 대체 너한테 바퀴가 어울린다고 생각해?
그래도 난 달고 싶단 말이야.
어휴, 난 바퀴 같은 거 달아줄 생각 없으니까 그만 졸라.
진! 으이.
오랜만이야, 헬리.
오랜만이야.
응? 어이? 헬리, 내가 온 게 반갑지 않은 거야?
반갑지 않긴 그럴 리가 있겠어.
오늘 헬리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구나.
그래요? 어디 보자.
어?
내 생각엔 무슨 고민이라도 생긴 모양인데 그것도 아주 말하기 힘든 고민 말이야.
왜? 어. <laughs> 트랙을 달리는 게 이렇게 신날 줄이야. 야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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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미안해, 얘들아. 미안, 헬리.
아니야. 내가 먼저 시작한 일인데 뭐. 어쨌든 모두에게 정말 미안해.
괜찮아.
우리도 네 고민을 몰라줘서 정말 미안해.
절대로 프로펠러를 떼지 않을 거예요. 하늘을 나는 헬리가 진짜 제 모습이거든요. 야호! 나는 하늘을 나는 헬리다! 야호! 유후! 필립 씨!
빨리 나 좀 꺼내줘.
어, 어, 움직이지 마세요. 그럼 더 위험해져요.
됐어!
아, 이제 안심하세요.
아휴, 살았다.
어휴. 미키! 미키! 어, 찾았다! 미키!
안녕, 녹색 천사님.
어, 어, 미키! 정신 차려!
헬리!
어, 엠버! 어떻게 돼가는 거야? 서둘러줘! 점점 더 올라가고 있다고!
미키에게 모래주머니를 달아서 높이를 낮출 거야. 준비되면 다시 연락할게. 그때까지 조금만 더 버텨줘.
으, 알았어! 제발 내려가라! 제발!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얘들아, 성공이야! 무서워! 형아! 형아! 브루니! 브루니 어딨니? 어? 저게 뭐지?
브루니! 브루니!
폴리, 브루니의 바퀴 자국을 발견했어.
어?
위치를 전송할 테니까 어서 이리로 와줘.
알았어. 모두 서두르자. 응.
브루니! 브루니! 브루니 어딨어? 브루니! 누구세요? 어? 브루니! 헬리야! 아유, 찾았다. 무서웠지? 어서 나와.
헬리!
어? 여기야! 여기! 브루니가 여기 있어! 트래키!
헬리, 안녕.
<laughs> 오늘도 열심히네. 내가 뭐 좀 도와줄까?
괜찮아. 네가 하기엔 힘들 거야. 재미도 없고.
내가 도와줄게. 정말 해보고 싶어서 그래.
어, 그럼 저기 있는 사과를 좀 따줄래?
사과 따기? 좋아, 간다. 아, 정말 잘 익었는데. 어?
이렇게 하면 돼?
우와, 헬리, 너 정말 잘한다.
그래?
<laughs>
살려주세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다고요! 어떻게 여기 있는 걸 알려야 되는데.
어, 맞아. 위험에 처하면 호루라기를 불라고 했지.
헬리, 상황이 어때?
안개가 심해서 잘 보이지 않아. 어, 잠깐, 이 소리는
호루라기 소리야.
소리가 나는 쪽을 찾아볼게. 어, 도와줘요! 아, 찾았어, 폴리! 날 따라와!
응?
로디! 헬리야!
헬리, 서둘러!
자, 이제 괜찮아, 로디. 살았다. 얘들아,
어서 와, 헬리.
어서 와, 헬리.
헬리, 손에 든 건 뭐야?
아, 이건 바로바로 만능 전자석 팔이지. 진이 만들어줬어.
헬리가 하도 졸라서 말이야.
모양은 아주 근사한데?
모양만 근사한 게 아니야. 성능도 아주 뛰어나다고. 자자, 이제 모두 쉬어. 여기 있는 건 몽땅 내가 다 정리할 테니까. 자, <laughs> 어때? 굉장하지?
그러게, 정말 편리해 보이네. <laughs>
자, 다음은 어? 왜 안 붙지?
헬리, 설마 너 자석이 쇠붙이에만 붙는다는 걸 모른 거야? 종이나 나무 같은 건 붙지 않는다고.
뭐야, 전자석은 자석과 다른 줄 알았지. 그럼 이거 완전히 만능은 아니잖아.
난 만능이라고 한 적 없어. 네가 그렇게 생각했을 뿐이지.
어쨌든 우린 이제 쉬러 가면 되는 거지?
그러게, 헬리가 다 정리해주겠다고 했으니까.
아, 안 돼! 나 혼자 여길 다 정리하라고? 도와줘, 얘들아.
어?
저럴 줄 알았다니까.
아유.
<laughs>
보다시피 모래랑 못이 전부 섞여버려서 말이야.
어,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음, 생각났다! 전자석팔을 사용해보는 건 어때? 자석에 쇠만 붙는 성질을 이용해보는 거지.
그거 좋은 생각인데? 그럼 우린 이쪽 일을 마무리하고 있을 테니까 어서 전자석팔을 가져와줘.
알았어.
부탁해, 헬리!
그럼 마지막 임무를 완수해볼까? 자,
우와, 붙는다, 붙는다!
이제 옮겨 담아볼까?
우와, 신기하다!
이게 바로 전자석의 힘이지.
헬리 덕분에 일을 빨리 마무리할 수 있게 됐어.
그러게.
자,
우와, 역시 진은 기억할 줄 알았어.
당연하지. 어서 이걸 메어리에게 전해줘.
왜?
왜긴 왜야. 오늘이 바로 메어리의 생일이잖아.
어, 그래?
메어리를 위해 특별히 만든 깜짝 선물이라고. 그럼 부탁해, 헬리.
어, 그럼 나는...
너?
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정말 모르는 거야?
오늘? 메어리의 생일이잖아.
진!
왜? 그, 그, 깜짝이야. 왜 화를 내고 그래?
됐어. 이제 너희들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을 거야. 아,
사고 발생!
어, 무슨 일이야, 진?
사고 발생! 대형 사고가 났어. 어서 광장으로 출동해줘.
어, 알았어. 곧 출발할게. 왜 이렇게 어둡지? 폴리, 엠버, 로이! 다들 어디 갔지? 어? 헬리. 스푸키! 아, 무슨 일이야? 헬리. 어, 스푸키, 정신 차려!
으타자! 생일 축하해, 헬리.
어, 어. 생일 축하해, 헬리! 너희 모두 내 생일 잊지 않았구나.
뭐해, 헬리? 어서 촛불을 꺼야지.
어, 고마워. 후. 사랑해, 헬리. 오늘은 내 생애 가장 행복한 날이야. 야호! <laughs> 모두 모두 고마워. <laughs>